자, 오늘은 내가 대학생 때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 마소 등에서 인터뷰가 성공적으로 잡힌 경험을 토대로 신입이랑 인턴 개발자 레쥬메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알려주도록 할게. 이대로만 따라하면 너도 실리콘밸리 가서 회사에서 인턴 이벤트로 영화관을 통째로 빌려주는 진기한 경험도 할 수 있어.
콜라 뚜껑 열면 김세영.
자, 일단 이게 내가 대학생 때 실제로 회사들에 냈던 첫 레쥬메야. 이 레쥬메로 내가 첫 인턴했던 어떤 중소기업이랑 아마존이랑 마소에서 인터뷰를 성공적으로 잡았어. 첫 레쥬메인 만큼 지금의 내가 봤을 땐 고쳐야 할 부분들이 여럿 있지만 이걸 보고선 기본적인 것들부터 알려주도록 할게. 먼저 왜 다들 그렇게 레쥬메를 한 페이지를 넘기지 말라고 말하는지 얘기를 해줄게. 대학생 때 인턴을 구할 때나 곧 졸업 예정인 신입들은 보통 실무 경험이 없거나 적잖아. 대학생들은 레쥬메에 쓸 게 별로 없다는 걸 recruiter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길게 쓸 필요가 전혀 없어. 가끔 레쥬메가 길어야 좋아 보일 거라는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업적이나 경험이 정말 많아서 한 페이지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간략하게 가장 중요한 것들만 채워넣는 게 인터뷰 잡힐 확률을 높여준다는 거지. 애초에 recruiter들은 보통 한 자리에 앉아서 수십, 수백 개의 레쥬메를 봐야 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십 초 안에 레쥬메 하나를 끝낸다고 해. 그 짧은 십 초 안에 너의 강점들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것들로 어필을 해야 하는 마당에 쓸데없는 걸 채워넣으면 recruiter가 모래 속에서 바늘 찾듯이 너의 강점을 찾지 못하고 너의 레쥬메를 쓰레기통에다가 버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지. 자, 그럼 레쥬메에서 필요 없는 건 빼고 중요한 걸로만 간략하게 하라는 건 알겠는데 어떤 것들이 필요 없는 건지를 알려줘야 너가 간략하고 강렬한 레쥬메를 만들 수 있겠지? 일단 학교, 코딩, 테크 관련 없는 것들은 다 빼. 너가 카페에서 알바했던 경험? 빼. 어디 자선단체에서 봉사했던 경험? 빼. 너가 워드나 엑셀 자격증이 있다? 빼. recruiter들은 이런 코딩 외적인 것들에 관심. 그리고 샘플 레쥬메를 구글에다 쳐보면은 많은 레쥬메들 맨 위에 objective라는 게 있는데 빼. 애초에 일하려는 목적은 다 거기서 거기야. 안 그래? 저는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이 회사의 제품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커리어에 필요한 능력과 경험을 쌓고 싶습니다. 돈을 벌고 싶습니다. 다 이런 거라고. 이건 너의 레쥬메를 수많은 레쥬메들 사이에서 돋보이게 해주는 게 전혀 아니야. 너의 레쥬메는 recruiter가 할애하는 그 십 초의 짧은 시간 안에 다른 사람들의 레쥬메보다 뛰어나다는 걸 어필해야 되는데 저런 쓸데없는 걸로 recruiter들의 시간을 낭비시키면 너만 손해라는 거지. 자, 그럼 레쥬메에서 뭘 빼야 하는지 알려줬으니까 이제 뭘 집어넣어야 하는지 알려줄게. 레쥬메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수록 중요한 거에서부터 덜 중요한 순으로 나열해주는 게 좋아. recruiter는 사람이고 사람이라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지 아래서부터 위로 읽지 않거든. 개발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실력과 경험. 그렇지. 근데 recruiter가 레쥬메에 할애하는 시간이 적다 그랬지. 그래서 맨 위에는 너가 어느 분야에 실력, 경험, 관심이 있는지 한눈에 보이게끔 적어두는 게 좋아. 이런 식으로 너가 자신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 관심 분야, 테크 스택 등을 한 단어씩 적어두는 거지. 이렇게 너를 가장 잘 나타내는 키워드들을 한 곳에 모아두면 recruiter가 일 초 만에 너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거든. 이 부분은 너가 recruiter나 엔지니어를 직접 만나서 얘기도 하고 하면서 레쥬메를 직접 건네줄 때는 굳이 넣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 하지만 온라인으로 너가 apply를 할 때는 키워드 필터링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키워드가 레쥬메에 포함이 되도록 하는 게 유리해. 물론 밑에 경험 섹션에다가 이 키워드가 포함이 되게끔 설명을 쓰면은 그게 가장 이상적이고. 자, 그럼 이제 레쥬메에 꽂힌 employment 섹션. 이 employment 섹션은 너가 돈 받고 코딩 관련된 일을 한 실무 경험들을 넣는 섹션이야. 신입 포지션들을 찾는 졸업 예정자들은 여기다가 인턴 경험들을 나열해 두면 되겠고, 첫 인턴십을 찾는 사람이라면 이 섹션에는 쓸 게 없거나 나처럼 티칭 어시스턴트를 쓰면 돼. 경험들은 위에서부터 최신 순으로 정렬하고 각 경험마다 bullet point 한 개에서 세 개 정도로 너가 그 경험에서 어떤 업적을 이뤘는지 중점으로 쓰도록 해. 만약 이룬 업적이 없다면 어떤 일을 했는지라도 쓰고, 여기서 어떤 일을 했는지는 너가 어떤 프로덕트에서 어떤 테크 스택을 가지고 어떤 부분을 코딩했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고, 업적은 너가 데이터베이스 query하는 코드들을 optimize해서 리퀘스트 로딩 시간을 삼십 퍼센트 단축시켰다, 이런 류의 것들이라 생각하면 돼. 쉽게 말해서 너가 뭘 했는지보다 어떠한 유익한 결과물을 도출해냈는지를 쓰는 게 좋다는 거야. 근데 내가 별 업적 없이 인터뷰가 잘 잡힌 거를 봐서는 이 부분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아니라고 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은 education. 여기엔 너의 학교 이름, 언제부터 다니고 있는지, 졸업 예정자라면 졸업 예정일이 언제쯤인지 등을 써. 그리고 너의 과랑 몇 학년인지 쓰고, 인턴 경험이 아직 부족한 때라면 장학금을 받은 거라든지 honors list에 올라갔다라는 건지, 코딩 실력은 알 수 없어도 너의 공부 실력이라도 입증할 수 있는 거를 쓰는 게 좋아. 그리고 난 이때 지피에이를 삼 점 일칠이라고 써서 냈었는데 유비씨에서는 이게 칠십사 퍼센트 정도야. 지피에이는 성적이 좋은 사람이라면 써서 손해볼 건 없고, 성적이 안 좋은 사람이라면 굳이 쓸 필요는 없어. 나는 일 학년을 망했어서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경험이 너무 없었어서 그냥 이거라도 썼었어. 자, 이 다음은 신입에게도 중요하지만 첫 인턴십을 잡는 사람에게는 특별히 더 중요한 technical project 섹션이야. 자, 잘 들어. 그냥 프로젝트가 아니고 테크니컬 프로젝트야. 앞서 말했듯이 개발에 관련 없는 것들은 다 버려. 이 부분은 인턴에게 있어서는 education 섹션보다 위에 놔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중요한 섹션이야. 물론 너가 카네기 멜론처럼 뛰어난 학교에 다니고 있다면 위에 두는 게 더 이득일 수 있겠지. 메로나 먹고 싶다. 이 technical project 섹션이 왜 특히나 더 인턴들에게 중요하냐면 인턴들은 아직 실무 경험이 턱없이 부족하거든. 위에 실무 경험이 텅텅 비어 있으니까 이걸로라도 승부를 봐야 한다는 거지. 여기에는 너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사이드 프로젝트들, 게임 잼이나 해카톤 나갔던 경험들, 에이씨엠 같은 problem solving 대회 입상 경력들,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기여한 경력들 등 일을 한 건 아니지만 너의 코딩 실력이나 코딩에 대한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적어 넣으면 돼. 보면 나는 첫 인턴십을 잡기 전에 게임 잼에 두 번 나가고 해카톤에 한 번 나가고 개인적으로 웹사이트 만들던 프로젝트랑 학교 프로젝트지만 비교적 중요한 컨셉을 배웠던 프로젝트를 적어 넣었지. 나도 하나를 넣긴 했지만 capstone 프로젝트를 제외하고는 학교 프로젝트는 넣지 않는 걸 추천해.
가능한.
정말 정말 너가 아무것도 쓸 게 없다면 이거라도 쓰는 게 낫지만 수십 명의 다른 학생들이 너랑 똑같은 프로젝트를 써서 내기 때문에 너의 레쥬메가 그 수많은 레쥬메들 사이에서 전혀 눈에 띄질 않아. 그러니까 경험이 없다면 제발 좀 해카톤이나 게임 잼에 좀 나가. 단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만에 너의 레쥬메의 가치를 무지막지하게 띄워주는 좋은 경험이라고. 실제로 이 레쥬메를 가지고 커리어 페어 같은 곳에서 recruiter나 엔지니어들이랑 얘기를 하면 이 technical project 섹션을 보면서 뭘 만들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어떻게 헤쳐나갔는지 등을 물어보거든. 그만큼 recruiter들이랑 엔지니어들이 이 프로젝트 섹션에 관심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름 있는 회사에서 인턴을 해서 너의 일한 경험 섹션이 다른 학생들보다 월등히 뛰어나게 되기 전까지는 이 technical project 섹션에다가 최소한 세 개에서 다섯 개는 채워넣길 바래. recruiter들이 너의 레쥬메를 보면서 아, 이 학생은 코딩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게 해주란 말이야. 실제로 내가 게임 회사에 apply를 했을 때 이 게임 잼에 참석했던 경험이 인터뷰를 잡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됐어. 그 게임 회사 recruiter가 그 게임 잼을 스폰서한 회사들 중 하나였기 때문에 그 게임 잼에 부스를 차려서 와 있었거든. 그 부스에서 게임 잼 참가자들이랑 얘기를 하는데 나도 가서 너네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얘기를 나눴거든. 그리고 일주일 뒤에 커리어 페어가 있었는데 그 커리어 페어에 그 회사도 왔었어. 나는 그 커리어 페어에서 그 recruiter를 알아보지 못했는데 그 recruiter가 나를 먼저 알아보고선 너 혹시 그 게임 잼에서 나랑 얘기했던 그 학생 아니니? 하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맞다고. 그래서 게임 잼에 대해서 어떤 게임을 만들었는지 등을 얘기하고 내 레쥬메를 건네줬는데 그때 그 레쥬메에다가 그 recruiter가 어떤 표시를 해두더니 인터뷰가 잡혔어. 그 recruiter가 나의 게임 개발에 대한 열정을 본 거지. 자, 그리고 내가 내 레쥬메 맨 밑에다가 extracurricular activity 해가지고 춤 동아리 활동한 거를 적어놨거든. 이거는 내가 왜 적었는지조차 모를 정도로 정말 쓸데없는 거야. 이걸 적어 넣을 바엔 이걸 빼고 그 자리에 technical project를 하나 더 넣는 게 이득이야. 개발자한테 춤춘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가 무슨 소용이야. 비보잉 게임을 만드는 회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전혀 쓸모가 없지. 그러니까 너도 코딩이나 tech 관련된 extracurricular activity가 아니라면 다 빼버려. 자, 그러면 이제 레쥬메가 한 페이지가 채워졌지? 여기서 이제 인턴 경험을 한번 할 때마다 employment 섹션에다 인턴 경험을 하나 채워넣고 종이에서 자리가 부족해질 때마다 technical project 섹션에서 덜 중요한 걸 하나씩 빼버리면 돼. 그렇게 하면 지금의 내가 다른 회사에 apply 한다고 가정했을 시 쓰게 될 이 레쥬메처럼 채워지게 될 거야. 보면 실무 경험들로 채워넣느라 프로젝트들이 다 빠지고 춤춘 경험도 다 빼버렸지. 미래에는 개발자 인터뷰 준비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도 다뤄볼 테니까 구독하는 거 잊지 말고 레쥬메에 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밑에 댓글로 달아줘.